어우 씨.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하는 손목을 scooping 쓰면서 손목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거리가 죽어도 안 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초 박입니다. 제가 가르치고 있는 회원님들 중 한 분도 이런 식으로 손을 많이 씁니다. 손목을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쓰는 버릇이죠. 그런 분들은 보통 탄도가 낮게 갈 수도 있지만 뜨면서 슬라이스가 나거나 그거를 막기 위해서 몸의 회전을 많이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몸을 out in으로 회전을 하면서 손목을 쓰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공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많이 휘는 슬라이스에 의해서 거리 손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공이 맞는 순간에 이렇게 쓰게 되면 페이스가 아무래도 이렇게 되겠죠. 탄도가 많이 발생이 될 수 있고 터치와 일단 정확하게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목을 쓰다 보면은 헤드가 티 밑으로 파고들면서 우리가 말하는 일명 뽕샷이죠. 그런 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손목을 이런 식으로 쓰는 분은 절대 공 거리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어떤 식으로 손목을 써야 되냐면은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이 갑니다. 손등이 말아지면서 손등이 말아지면서 자, 이렇게 되면은 드라이버가 핸드 퍼스트가 되겠죠. 드라이버는 스윙을 찍어 봤을 때 보통 핸드 퍼스트가 자연스럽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오히려 손을 더 많이 나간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전에 제 영상 중에 손가락을 아래로 본다, 이런 식으로 손을 아래로 보게끔 만들어 주셔야지만 이런 부분이 되죠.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손이 아래로 가서 로테이션이 되도록. 그러면은 헤드가 내려오는 각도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로프트가 괜찮게 맞게 되는 거죠. 드라이버는 실제로 찍어치면 안 되지만은 실제로 손이 이렇게 간다고 찍어치지 않습니다. 지금 머리의 중심은 뒤에 있기 때문에 절대 찍어치지 않고 지금처럼 뒤에서 올려칠 수가 있게 되고, 오히려 이렇게 손이 만들어지시면은 공의 힘이 전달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식으로 손을 친다는 연습으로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만약에 이게 어려운 느낌이 나시면은 벽에다가 어드레스 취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백스윙을 가서 임팩을 할 때 손이 먼저 접근이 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느낌입니다. 자, 하나, 둘. 근데 보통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쓰게 되죠. 여기서 이렇게 손이 먼저 돌려버리죠. 그러니까 손이 먼저 벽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손등이 돌아가도록. 이때 중요한 건 너무 힘을 주시지 마시고 손을 부드럽게 말아주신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제 공을 한번 쳐볼 건데 세게 치시는 것보다 좀 가볍게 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처음에 먼저 모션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나, 둘, 음, 음, 나쁘지 않죠? 그만큼 손이 맞는 순간에 이런 이미지를 많이 가지도록 노력을 해보시고, 꼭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은 영상이 나오는 곳에서 한번 모양이 바뀌는지를 잘 테스트 하셔야 됩니다. 자기 스윙이 어떤지 잘 모르신 분들은 꼭 스윙을 영상을 찍어 보셔서 분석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내 손이 어떻게 써지느냐에 따라서 임팩이 달라지기 때문에 분석을 해서 손이 이렇게 써지신 분들은 지금 오늘 했던 손이 이렇게 나가면서 손가락이 아래를 보는 것처럼 해서 임팩을 고쳐주는 연습을 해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히려 탄도도 괜찮아지고 거리도 향상이 될 거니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초 박이었습니다.